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지리랑 손잡고 문화랑 발맞춘 유럽 신화라는 책입니다. 음, 이 책 같은 경우는 이제 유럽의 다양한 나라들의 신화를, 옛날 신화를 알려준, 소개해주는 책인데, 음, 이렇게 목차를 보면 이렇게 아이슬란드도 있고, 폴란드 있고, 루마니아 있고, 그리스 있고, 특히 그리스가 있죠. 잘 아는 이탈리아가 있고, 아일랜드가 있고, 독일이 있어요. 이렇게 다양한 유럽의 나라들의 이제 되게 유명한 일화들, 신화들을 다 얘기를 해주는데, 음, 이 책의 특징은 이제 제목에 나와 있듯이 지리랑도 손잡고 문화랑 또 발맞춘다는 제목과 이제 맞게 이제 지리에 대한 소개도 많이 나오고 문화에 대한 소개도 많이 나와서 저희가 이제 신화를 이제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해줘요. 네, 우리나라 신화에는 뭐가 있죠? 단군왕검 설화가 있죠. 그런 식으로 다양하게 그 전설도 있고 신화도 있고 그런 식으로 한데, 이제 그거를 유럽에서 이런 신화들이 어떻게 있는지를 이제 알기가 되게 힘든데, 이 책에서는 이걸 되게 쉽게 정리를 해놔가지고 우리가 이제 신화 하나 보면서 그리고 또 그 후에 나온 설명들까지 보면서 이 각각 유럽의 신화들이 어떤 느낌을 가지고 있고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지 이제 잘 이해할 수가 있어요. 쉽게. 그래서 아주 잘 쉽게 다가갈 수 있고 이렇게 그림도 많이 나와 있어가지고 글씨도 큼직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파악하기가 되게 순조로워요. 그리고 무엇보다 이 책에서 중요한 거는 음, 이렇게 신화에 대한 얘기가 하나 끝나면 이제 뒤에 이렇게 설명이 나와요. 이렇게 그래서 폴란드 신화에서는 뭐 폴란드 지도를 보여주고, 음, 여기 폴란드 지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고 여러 가지 문화도 얘기를 해줘요. 음, 여기 종교도 나오고 지금 요즘 시사에 대해서도 살짝 나오는 것도 있죠. 그리고 각 신화가 또 나오기 시작하기 전에 직전에 그러니까 이제 제목을 보여주는 각 소제목을 보여주는 그 부분에선 이렇게 간단하게 간략하게 뭐 수도, 언어, 기후, 종교, 음, 면적, 인구 그런 식으로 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줘요. 그래서 저희가 그걸 읽을 때 스스로도 생각을 할 수 있게 이제 이 신화가 뭐 이것 때문에 이렇게 생겨났을 것이다. 뭐 이 신화가 생겨난 배경에는 이런 게 이런 이유들이 있다. 뭐 사람들이 이런 지리에 사니까 이런 영향을 받아가지고 이런 신화를 만들었다. 그렇게 해서 추론을 할 수가 있어요. 음, 제가 가장 이 책에서 흥미롭게 본 거는 이제 맨 앞에 있는 아이슬란드 신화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. 요즘 그 어벤져스 같은 영화를 보면 로키랑 캐릭터가 나오죠. 로키랑 토르 그런 캐릭터가 나오는데 그 캐릭터들이 아이슬란드 신화를 배경으로 만든 거예요. 이제 아이슬란드 신화를 보면 뭐 토르 나오고 뭐 오딘 나오고 로키 나오고 음 토르는 안 나오네요. 헤니르라는 신도 나옵니다.
그리고 이게 신화들은, 유럽 신화들은 되게 어쨌든 잔인한 것도 나오고 어쨌든 어떻게 보면 좀 불쾌한 것도 나오는데 이 책에서는 그걸 되게 잘 순화를, 순화되게 표현을 하고 그림도 잘 순화되어 있고 그래서 어린 마음에도 이걸 잘 접근할 수가 있어요. 거부감 없이. 그래서 오히려 이걸 재밌게 신화들을 배울 수가 있는 시간을 가져요. 뭐 아까 다시 돌아가면 이제 아이슬란드 신화 같은 경우에서도 신을 이렇게 딱 그리면서 얘기를 해주고, 보통은 뭐 신화 같은 경우가 되게 어려운 말로 외국어로 돼 있는 걸 이제 한국어로 번역하면서 이게 소설체로 알아듣기 쉽게 읽고 이해하기 쉽게 만들어놨어요. 그런 면에서 이 책은 이제 아주 읽기가 편리하고 여러분도 읽었으면 좋겠네요. 이 북유럽 신화에 대한 소개가 나오고 쭉 가면 이제 여러분 이제 제일 잘 알려져 있는 그리스 신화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요. 이게 그리스 신화, 이 책이 좋은 거는 단순히 신화만 떡하니 알려주는 게 아니라 이제 그 신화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, 그 신화가 왜 이 신화가 이 나라에서 이렇게 나왔는지를 이제 저희가 좀 더 이해를 할 수 있도록 지리에 대한 그런 점으로 나오고, 그 외에도 문화, 그러니까 이 신화를 형성하게 된 문화, 그리고 또 이 신화 때문에 생겨난 문화를 둘 다 설명해주는 이 뒷부분들이 되게 유, 유의, 유의, 이, 주의 깊게 보면 한층 더 재밌게 이 책을 읽을 수 있어요. 음, 그래서 이 시리즈물을 여러분이 한번 쭉 읽으면 유럽에 대한 신화를 이제 대강 다 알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만큼 유익한 책이고 여러분들께 많이 추천드리고 싶어요. 네.